국민의힘 승복선언, 이재명은 침묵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더퍼블릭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. 국민의힘이 헌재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 공개적으로 승복 선언을 한 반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아직까지도 공개적인 승복 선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민주당은 승복이 당연한 일이므로 선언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그러나 여권과 여권 지지층에서는 이 대표의 승복 선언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이 대표는 헌법재판소 판결을 압박하며 기각되면 횃불을 들고라도 싸워야 한다며 불복 의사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. 이 대표는 또 민주당 내 유력 대선 주자로 꼽히던 문재인 전 대통령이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승복하겠다는 발언에 비판을 가하기도 했습니다. 이 대표는 전에는 문 전 대표가 탄핵안이 기각되면 혁명밖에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와서 기각돼도 받아들이겠다, 이런 식으로 말했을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. 같은 해 이월 십삼일에도 이 대표는 박 전 대통령 탄핵 기각 시 헌재 판결에 불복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 그는 한 라디오 방송에서 헌재의 책임을 묻는 적폐 탄핵 절차를 시작하든 아니면 퇴진 투쟁을 시작하든 해야 되고 원래의 뿌리로 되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이 대표는 이천십칠년 이월 십이일에 경북 안동시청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헌재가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국민의 뜻과 반하는 결론을 낸다면 헌재에 승복할 게 아니라 헌재도 퇴진 투쟁해야 한다고 했습니다. 이재명 대표의 과거 극단적인 발언뿐 아니라 민주당 지지층이 탄핵 기각 시 무장투쟁을 언급하는 등 극단적인 발언을 하는 상황에 이 대표의 재판 승복 선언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